여러분, 예쁜 여우 한 마리 몰고 가세요. <laughs> 우리 마스터님들 한국 트롯대에 뿅 갔어요. 미국에서 온 성우 안냐 플로리스입니다.
네네. 자, 역시 저 어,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신 분이.
네, 전담으로.
가수가 될 수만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하던 일을 그만둘 수 있다는 도전자들. 미스트롯에 도전하면서 아예 일을 그만두신 분도 있었습니다.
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정말 좋았네.
유행어로 유명한 미녀 개그우먼 김나희.
간단하게 제 유행어로 소개를 하자면 제가 미스트롯이 되기 위해서 비행기 타고 타고 왔어요. 네.
네네네네네.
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. 그때 이미 예감했죠. 사랑에 빠질 것을. 그대의 몸짓, 그대의 미소, 다정스러운 그대 목소리, 나 어떡해요. 숨이 멎을 것 같아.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. 하루 온종일 그대 생각뿐이죠. 내일 역시도 그래 보낼 거예요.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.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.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사당동 떡집 딸 김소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우리 또 노사연 선배님 이거 좋아하시죠, 떡. 예. 어, 바로 드시네.
아, 누나, 양손으로 먹으면 어떡해요?
어, 예.
아, 아이고, 어차피 하나씩 다 양손으로 집어먹을.
사이다가 따로 없는 뻥 뚫린 가창력의 소유자 떡집 딸 김소유.
고개 님이 넘던 이별 고개 아주 오래전에 미아리 고개 울며 불며 매달리던 눈물고개 오늘날의 현재 미아리 고개 갈 테면 가라 지내 들은 고개 내가 널 잡을 줄 아니 천만에 만만에 콩떡 여자답게 상냥하게 보내는 거야. 미아리 눈물고개 네가 떠난 이별고개 네가 없어도 남자는 많아. 갈 테면 어서 가라지. 행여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. 릴리리리리리리.
네. 아, 마지막 이무송 씨가 누르시면서 이무송 씨가 누르시면서 올하트가 나왔습니다. 올하트.
첫 무대부터 올하트를 받은 김소유는 시원한 목소리로 준결승까지 진출해 현재 트롯 가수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미스트롯에서 또 하나의 화제였던 것은 바로 마미부의 존재입니다.
다들 애기는 누가 봐요?
친정어머니가.
저는 오늘 남편이 보고 있어요. 저도요. 아, 애기가 있으신지 몰랐어요. 애 생겨서 빨리 갔어요. 능력자시네요. 야, 너무 자궁 위치 아니야? 엄마들이라 그래요. 엄마들이라서.
마미부 지원자를 소개합니다.
자녀들을 키우고 있는 엄마들이지만 꿈을 포기할 수 없었다는 마미부의 눈물겨운 도전. 기억에 남는 참가자가 있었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일곱 살 딸을 키우고 있는 부산 까나리아 김유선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까나리아?
지금 유치원 선생님으로 아. 일하고 계시고요. 예.
한창 이제 산후 우울증도 오고 이제 아기가 오 개월도 안 돼서 제가 안고 사십 분 되는 거리를 출퇴근을 했었거든요. 네, 돈이 급해가지고.
아.
네, 그러면서 이제 그 노래를 들으면서 많이 좀 힘도 얻고 공감도 얻고 했던 것 같아요. 가사가 너무 와닿았었어요.
위로를 받았구나.
힘도 얻고.
화이팅!
가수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.
창밖에 내리는 빗물 소리에 마음이 외로워져요. 눈물이 흐를 것만 같아서 살며시 눈 감았지요. 계절은 소리 없이 가고요. 사랑도 떠나갔어요. 외로운 나에게 아무것도 남은 게 없고요. 순간에 잊혀져갈 사랑이라면 생각하지 않겠어요. 이렇게 살아온 나에게도 잘못이 있으니까요.
못다 이룬 꿈에 대한 열망은 비단 김유선에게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. 마미부로 도전한 모든 이들의 마음이었습니다. 등장만으로 모든 도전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은 마미부의 하유비.
아이돌이신 것 같아, 아이돌.
아니, 어머님이 아니신 것 같은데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돌? <laughs> 아니고 아이돌 하유비입니다.
네.
아유, 아이고.
아, 느낌 좋다. 어머, 웬일이야.
와우!
어, 깜짝이야.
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. 날 사랑하신다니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.
아직 포인트가 안 나왔어.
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오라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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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릴 거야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울고 웃어요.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.
예, 아이 둘을 키우고 계신 하유비 씨는 올 하트를 받아서 즉석 합격됐습니다.
늦었다 포기하지 않은 하유비의 용기 있는 무대, 예심을 통과했습니다. 그리고 마미부에서 제일 화제가 됐던 참가자가 있었는데요.
정미애 씨.
막내를 출산한 지 한 달 만에 제작진 예심을 본 정미애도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 도전했습니다.
어떡하지? 그래요? 알겠죠. 저희 작가님들 한번 여쭤보고 뭐 하고 와요. 오줌 자야 되거든요. 지금 좀 잘까요? 아파서.
어, 여기 들어가면
아이고. 맞아. 아, 여기 옆에, 옆에.
좀 많아.
솔직히 밖에 외출 두 시간 두
미쳤다고 생각할 거예요. <laughs> 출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, 그러니까 몸 신체적으로 회복도 아직 제대로 되지도 않았고, 그래서 처음에는 좀 망설였는데 음, 그냥 뭐 한번 해보지 뭐. <laughs>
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.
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.
어우, 야야.
어, 소름 돋았어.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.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. 살라하네.
미스트롯 이 위까지 한 정미애는 지원서 개인기를 쓰는 안에 가창력이라고 자신 있게 썼던 준비된 가수였습니다.
네, 네. 정미 씨 올하트를 받으면서 즉석에서 합격하셨습니다.